생활체육 그 자격증 취득하려고 형님한테 가르쳐달라고 하려고 했는데 지금 형님이 안 가르쳐.
야, 생활체육 지도자 <laughs> 자격증 네가 지금에서 딸 수 있다고 생각해?
2급까지는 괜찮은데 2급.
2급이 아니라 3급도 못 따지, 병신아. 3급, 2급, 1급 이렇게 되는데 내가 욕해서 미안하다.
아, 상급도 있어요?
야, 야, 너 네가 무슨 헬스 관련자야?
상급, 예. 예.
네가 어떻게 자격증을 따?
아니, 이제,
네가 생각만 하다고 따지는 거야?
아니, 이번에 피부관리 자격증 취득하고, 진짜,
그거랑은 내가 참고로 얘기하는데 차원적으로 다른 게 생활체육 지도자는 이제 공인 자격증이잖아.
네, 네,
그거부터 한번 따져봐야 되고 공인 자격증이라는 게 우리나라에서 내가 알기로는 운동 관련된 것 중에서 생활체육 지도자 자격증뿐이 없거든?
네.
미용은 좀 다를 수도 있어.
그쵸.
분류상.
그쵸.
그리고 생활지도자 자격증 그거 자체도 시험 1년에 한두 번뿐이 없고
기능사니까. 네,
경쟁률이 세요.
그쵸.
보디빌딩 같은 경우 내 기준으로 그때 6대1 됐었어.
와우.
6명 오면 한 명 붙는 거야. 한 6, 6, 6대1, 8대1 되거든?
네.
지금은 더 넘을 수도 있어. 왜냐면 만만하게 보디빌딩. 근데 운동 좀 했다 그런 애들이 지원하는 게 보디빌딩이야. 근데 문제는 뭐냐.
아니, 근데 그게 형님,
전문 지식에서 갈리는 거야.
아니, 근데 형님 죄송한데 그게 6대 1이라는 게 그 어떤 사람이 만약에 합격을 하면 다른 다섯 명은 합격을 못 하는 그런 거예요?
그렇지, 당연히 너는 그걸 뭐 좀 설명해줘야 하냐?
아니, 퍼센테이지가 아니, 아니, 퍼센테이지가 아니고 뭐 100명 안에 들어야 되고 선착순이고 뭐 이런 식이에요?
경쟁률이 당연히 그거지.
아니잖아요.
선착순은 빨리 가야 되는 거 그게 아니라 지원 분야 내 그때 기준으로 물론 이제 옛날 기준이다.
예,
보디빌딩이 가장 지원하는 애들이 많아.
예.
그러니까 뭐 수영이나 기타 뭐 이런 특수 종목보다 제일 경쟁률이 심해. 뭐 아저씨들도 헬스클럽 하는 사람도 있고 해갖고. 그러니까 지금은 몰라. 한 20년 전 기준이야. 내가 그 자격증 땄던 게 지금 한 20년 됐으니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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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는데, 그러니까 알겠는데 그게 경쟁이 아니고 절대평가라고 해서 합격점이 있어가지고 뭐 60점, 60점, 뭐 70점, 70점.
그건 새끼야. 필기고 실기는 실기가 먼저야.
아, 진짜요?
너는 어차피 실기상 지금 절대로 안 돼.
아니, 형님 해보는 거죠.
내가 말했지. 지금부터 해도 3년이라고.
아니,
네가 좋은 코치를 만나도 3년이야.
아니, 해보려고요, 형님. 저는 이제 몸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달았으니까.
야, 다른 사람은 이미 지식도 높고 몸도 너보다 좋은데 이제야 시작해서 이기겠다고?
아, 이기고 지고를 떠나서, 이기고 지고를 떠나서 해야 돼, 형님.
늦은 나이에? 나이.
몸 관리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달았으니까.
뭐 해봐. 말로 하지 말고 그럼. 그거 왜 나한테 얘기해?
진짜로.
나한테 얘기할 필요 없는 거잖아.
아, 이 얘기를 하는 거지. 그러면 뭐 형이 그 정도 얘기도 못 들어줍니까?
아, 근데 내가 시험을 봐보니까 나도 이제 시험을 처음에 떨어지고 과정 보니까 쉽지 않은 게.
물론 시대가 달라서 지금 변하지만 나 때는 막 불평등한 그런 것도 있었어.
네. 어,
왜냐면 시험 학생 위주나 또 지금 너의 나이는 좀 애매한데 이제 늦은 나이에 체육관 하는 개인 체육관 하는 그런 사람이 많았거든 그 당시에.
네.
그런 사람 일반 전형 조금 생겨난 관계되니까 좀 먼저 뽑아주고 있었는데 지금은 변했을 수도 있지.
음, 음,
지금은 이제 시대가 그런 시대는 아니니까.
네.
근데 너는 지금 일단 몸이 덩치는 큰데 근육질 몸이 아니잖아.
예. 네. 그쵸.
그러면은 운동을 통해서 근육은 발전을 시키고 지방은 감소를 해야 된다. 실기가 있단 말이야.
그쵸.
그 보디빌딩 선수처럼 그 포즈 8가지 다 취해야 돼.
맞아요. 그 얘기 하더라고.
그리고 나서 이제 그 실기 때도 기억이 좀 나거든.
네.
하고 나서 개인 불특정 질문을 한단 말이야.
음, 네.
빨리빨리 대답을 해야 돼. 또 대답 못하면 끝이야 그냥 그 자리에서.
아,
아니면 뭐 10월 모이랑 그 자리에서 빨리빨리 씹어갖고 이든가.
네.
아니면 끝이란 말이야. 근데 솔직히 이제 그런 운동 오래 한 사람이나 이런 거는 공부를 막 시험을 위주로 하는 것뿐만 아니라 어느 정도 아니까 그게 되는데 내가 너한테 3년이라고 얘기했더니 막 무슨 질문할지도 모르잖아.
그쵸.
그걸 시험 위주로 이렇게 해갖고 실기나 필기를 한다는 게 몸도 돼야 되고 네가 왜 갑자기 그 생활을 하는 거야? 네가 그쪽에 무슨 관련이 있어?
아니, 아니, 몸이 중요하다는 걸 요즘 많이 깨닫고 있어서
아니 몸이 중요한 거면 네가 개인 건강을 관리하면 되지 왜 그 일을 하려고 그냐.
그 상대방 사람들과도 이렇게 뭔가 같이 어울릴 수 있는 그런 힘이,
네가 체육 관련 학교생도 아니고 뭐 특수 종목 운동을 했던 사람도 아닌데 지금 너는 이제 40을 바라본 나이 갑자기 왜 운동 관련 <laughs> 자격증 시작하려 이거 내가 물어보는 거야. 이게 인간적으로 궁금해서.
네, 형님. 일단은 제가 예전부터 하고 싶었던 게 뭘까 생각을 많이 해보다가 제가 지금까지 그래도
그 헬스 트레이너를 네가 만만하게 본다는 그게 문제야. 어떻게 보면 다른 종목도 네가 그렇게 심각해서 문제인 건 모르겠는데
아따, 만만하게 봐네, 형님. 형님 얼굴이 더 만만한 거죠, 형님.
난 이상하다. 난 헬스 트레이너를 한 게 아니라 내 가게로.
형님, 지금까지
또 트레이너랑 운영자는 많이 달라요.
알죠? 지금 근데 형님, 지금까지 얼굴을 형님께서 지금 저한테 많은 이미지를 통해서 보여주셨는데, 형님, 형님 요즘,
나는 그쪽 관련 일을 한 것도 너 만나기 한참 전이야.
요즘 형님이 좀 죄송한 얘기인데 요즘 좀 술 먹고 이렇게 하는 걸 제가 좀 이게 가까이 하면 안 되겠다 싶어서 제가 피하고 있잖아요, 솔직하게.
그럼 그거 뭐야? 피하는 건 자기가 쳐. 근데 말은 똑바로 해야지.
그니, 그니까 형님, 제가 말을 똑바로 뭐 하는 거에 대해서 정말 죄송한 뭐 얘기를 좀 담아서 말씀드리자면,
아니, 내가 말을 똑바로 해야 된다.
아, 그쵸. 뭐 저도 마찬가지고요. 근데 형님, 제가 느끼는 감정에서는 형님이 좀 겉으로 보이는 이미지나 이런 이 얼굴이 지금 생명이시고 지금까지 보여주신 게 많은데 조금 더 부드럽게 이렇게 얘기가 연결될 수 있는 방향이 많이 있었으면 좋겠는데 형님이
아니, 이거는 야, 자격증에 이런 게 부드럽게 말한다고 나는 야, 팩트만 원래 왜?
아, 그쵸. 더 할 거예요. 저는 더 할 거.
지금 당장 가고 뭐 헬스클럽에서 네가 자격증 따겠다 이런 생각으로 다 안 가고 뭐 생각할 수도 있어.
아, 그쵸. 근데 형님이 형님의 얼굴을 걸고 얘기하는 건데 제가 뭐 실수하려는 게 아니라
아, 내가 뭐 진짜 어린애처럼 환상적으로 얘기를 할 것 같으면 가능하다고 얘기를 하겠지. 근데 네가 지금 나를
아, 아니 형님, 가능하지 않다 하더라도 도전하고 싶은 마음이 큰 것도 있고요. 중요한 건 형님 지금 술 드시고 지금 이런 얘기 하는 것 자체가
아, 술 먹어서 얘기가 아니라 도전이 불가능하다고.
아니요, 불가능해도 하려고 노력하면은 뭔가 된다는 걸 느끼고 있기 때문에
너는 불가능한 거 아니야?
그러니까 형님 술 좀 적당히 드시고 제발 좀 정신 좀 차리세요.
너 친구 없잖아. 술 때문이 아니라
제발 이런 얘기 하는 것 자체가 저는 끝까지 해낼 거니까 일단은 좀 다른 거 생각이 안 나요.
해보고 나서 얘기해라.
그러니까 술 먹고 담배 피고 막 이게 놀고 막 이러는 거 이제는 아닌 것 같잖아요. 형님 느끼시잖아요. 제발.
아, 난 알아서 조절하고 있는데?
예?
네가 문제지. 난 알아서 조절하고 있어. 술 담배 문제가 되지 않은 내 생활에 전혀. 남들보다 안 하거든. 근데 너는 이루지 못할 꿈을 이룰 수 있는 것처럼 자꾸 얘기하잖아.
알겠어, 알겠어. 죽더라도 할 거니까 형님.
이게 누가 잘못이야?
죽더라도 할 거니까 형님. 제가 못 이룬다 하더라도 정말 좋은 방향으로 전 나갈 거니까 형님 말씀 감사하고 진짜 제발 부탁인데 밤늦게 이렇게 전화해가지고
야, 근데 네 주변에 형이나 지인이라는 사람이 팩트를 얘기해줘야 되는 게 맞는 거 아니야?
아니 팩트는 당연히 맞죠. 근데 형님 지금 돌이켜서 저도 그 얘기 아, 잘못된 건 아니죠.
술 마신 거라고 얘기해주는 건 잘못된 거잖아.
근데 형님, 지금 그 얘기를 하려는 게 아니라 술 드시고 지금 이렇게 전화해서 이렇게 얘기하는 것 자체가 형님, 진짜 형님한테 더 마이너스적인 요소예요, 지금.
아니, 술을 마셔도 말을 똑바로 해야지. 술 마셔. 그래도 말은 해야지.
제발 좀 정신 좀 차리시고, 진짜 그럼 형님 동생으로서 얘기할게요. 저도 형님 존경하니까.
아니, 정신이랑 관계가 없는 문제라니까. 팩트는 얘기를 해야지.
그러니까 술 좀 제발 그렇게 드시면서 상대방한테 이런저런 얘기하면서 밤에 지금 이렇게 전화하는 거, 그 좋은 것만 아니잖아요.
지금 그렇게 늦은 시간에 그런 거 하는데. 인기는 많이든 옛날부터 다 핑계야. 야,
알겠어요. 핑계 안 될 테니까.
그럼 아무도 얘기 안 할 거 아니야.
알죠. 핑계 안 될 테니까 좀 제발 좀 적당히 하시고 작작 좀 하세요. 제발 진짜 형님. 진짜 형님 옆에서 보고 이렇게 듣고 있으면 안타까울 때가 많아. 제발 좀 그러지 마세요, 이제.
네가 자꾸 술을 먹이냐. 나 심하게 얘기를 안 했거든.
아니에요, 형님. 이제는 형님 진짜 나이도 있고 하니까 이제는 형님 얘기가 충분히 예전에는 아 와라 이러면 아 그 형님 때문에 맞아 가기도 해야 돼 이러는데 이건 진짜 아니에요.
거야. 근데 내가 네가 자꾸 내가 내 핑계를 대는데
진짜 아니에요. 아니에요. 현실은 제가 형님한테 핑계대는 그런 것도 아니고 잘 나갈 테니까 어찌됐든 죽더라도
알아. 이거는 네 문제고.
그러니까 죽더라도 나갈 테니까 제 문제니까 제가 알아서 어느 정도 할 테니까 형님 제발 좀 정신 좀 차리고 좀 가요 제발.
사람한테
알았어요. 저도 정신 차릴게요. 제가 죄송해요. 저도 죄송해요, 형님. 제가 정신 차릴게요.
다 할 수 있을 것 같아?
아예 제가 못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좋은 방향으로 나아가려고 하는 게 있으니까 이대로 한번 가볼게요.
속으로 나와야지.
그러니까 형님, 몸 관리 잘하시고 진짜 지금 안 가는 게 맞는 것 같다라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네가 내가 나랑 너 친하고 된 사람이 아니면 내가 연락드릴 필요 없어요. 내가 어떻게 상관이 없어.
아, 그러면 전화 안 할게요. 그러면 형님. 전화 제가 끊을게요. 지금 이게 너무 마음이 좀 그러니까 지금 안 가도 되는 거죠. 그럼 전화 끊을게요, 일단. 이분이 술 먹으면 녹음시켜 놓으려고 해놓은 겁니다. 여러분, 술 먹고 막 그렇게 하지 맙시다. 아우.